민선 팔 기 취임 이 주년을 맞아 김성제 의왕시장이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김 시장은 이 자리에서 개발 사업에 대한 강한 의지를 드러냈는데요. 시의회 반대로 표류 중인 오매기 지구 사업을 민간 주도나 공공 주도가 아닌 제삼의 방식으로 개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권예솔 기자의 보도입니다.
김성제 의왕시장은 현재 민선 팔 기 공약 이행률이 칠십육 퍼센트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성원과 관심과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주민등록을 다 해결했고 지난 오월 경기도청에도 의왕시 자체 또 주민교통 불편 해소와 유례 발전소를 의왕시까지 깔아줄 것으로
각종 숙원사업을 하나씩 해결해가고 있다며 의왕시가 전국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로 나아가고 있다고 자평했습니다. 그러면서 오는 이천이십육 년 사업 승인을 목표로 의왕시 오매기지구 개발을 적극 추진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오매기지구 도시개발 사업으로 약 삼천 세대의 주거단지와 체육공원, 스포츠센터를 조성하고 이천이십육 년 사업, 사업 승인을 목표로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하지만 오매기지구 개발 사업은 시의회 여야 의원들의 대립 양상 속에 지난해 말부터 표류 중인 사업입니다. 민간 참여 방식으로 사업을 추진하려는 의왕시와 공공주도개발 방식을 주장하는 민주당 소속 시의원들의 입장이 첨예하게 갈리는 상황. 이에 김 시장은 제삼의 방식으로 사업을 준비 중이라며 사업 추진 의지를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어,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제가 민간 피피피 사업으로 안 오고 그렇다고 지지도 않을 것 같아요. 제삼의 방식을 하는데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는 죄송하지만 그것을, 어, 시기적으로 말씀드릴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있으니까는 양해해 주시고 금년 말 정도 되면은, 어, 그걸 딱 이게 오픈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잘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대규모로 이제 조성되고 이게 민선
한편 김 시장은 이날 최근 반복되는 시의회와의 갈등에 대해 언급하며 지속적인 노력을 통해 시민을 위한 정책을 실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시의 입장에서는 특검자들 어, 저쪽에 호이수성마을을.
Btv뉴스 권예솔입니다.